너 혹시 이런 거 아니냐?
예.
어릴 때부터 호감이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런 여자친구나 이런 사람한테 네가 무시를 당했다거나
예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뭐 거절을 당했다거나 이래가지고 네가 그게 너무 창피하고 이래서 마음의 문을
그런 건 없었어. 그런 건 없었어.
그런 건 없었어? 아니면 뭐 네가 그런 어떤 상처가 있어가지고 여자 앞에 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하거나 이런 게 부끄럽고 창피해서 아예 마음의 문을 닫거나 이런 건 아니야?
이게 제가 완전 남자친구들하고 사이는 굉장히 별로 안 좋았고요. 되레 여자들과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어요.
아, 오히려.
예.
아니, 근데 43이 될 동안 그런 거에 대한 진짜 관심이 없다면 이건 찐이거든, 사실은.
예, 맞아요.
야. 그치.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뭔가 손주도 보고 싶을 거고.
예, 사실 얘기가 나오는 게 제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명품백이라든지 뭐 일본 여행이라든지 그런 거 해드릴 수 있는데 이 손자 얘기가 나오면 이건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.
응. 응.
그때부터는.
그러면은 남동생은 결혼했고?
동생은 아직 결혼을 못했는데 걔는 할 의사는 분명히 있어 보여요.
응.
할 의사는 분명히 있어 보여요.
잘 들어봐. 너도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왔잖아.
예.
말은 그렇게 하셔도 부모님이 자기 자식을 제일 잘할 거라고 생각해 나는. 근데 지금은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바람에 너를 어떻게 해서든지 딴 사람들처럼 그냥 가정 이루고 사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하시는 건데, 아니, 결혼을 뭐 그냥 가란다고 뭐 아무하고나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가란다고 하는 게 아니니까.
그러니까 동생한테 집중하시고 우리 부모님도 너무 스트레스 주지 마시고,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귀한 아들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본인이 이게 행복하다라고 하면 그냥 존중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기 보고 부모님한테 한마디 해.
아이고, 저 방송 보실 거야. 저기 보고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
일단 사랑합니다.
그래, 그래.
그리고 결혼 안 해도 행복하게 엄마 행복하게 나 잘 살 수 있으니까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